그 완성 아니야?
응. 우리 정이. 너무 예쁜데?
왜 나한테 그렇게 안 해줘?
<laughs> 너는 너 혼자 너무 만족해하고 있잖아. 칭찬해주면 안 돼, 이런 사람한테.
아니.
아, 근데 진짜 어때? 응.
바꾸신 것 같아.
그게 끝이야? 너무 성의가 없는데? 근데 왜 신났어? 저기 부끄럽지, 지금? <laughs> 세상 낯가려가지고.
왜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너무 그림에 너무 신났다.
<laughs>
어때? 뭔데? 뭔데?
이제 와서 친한 척? 어때요? 너무 만족합니까?
만족.
<laughs> 야, 근데 정이 완성도 안 했는데 너 혼자 그러고 있냐? 응.
저기는 너무 어려운 사진이야. 난 할 수 없어.
<laughs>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여기. 좋아? 어딜까? 고생했어.
너무 예쁘다. 와, 나는 이렇게까지 완성할 줄 몰랐어.
그래요? 자기가 자기 그림에 만족을 하네.
아트카페잉크 울산점.
아, 너무 예뻐. 무슨 일이야?
아트카페.
<laughs> 여기는 어디? <laughs> 여기는 어디? <laughs> 저 고생했어요. 짱. 안녕. 이제 뭐 할까?
이제 고기 먹어라!
고고! <laughs> 귀염둥이들. <laughs> 정이 너무 귀여워. 정이의 정확한 소감은 어때요?
저요?
네.
저 이런 풍경 이쁜 재밌는 걸 처음 해보니까 원래는 네, <laughs> 원하는 걸 안 그려가지고.
원래 자기가 원하는 걸 그리지 않아? 아, 그래?
너무 이쁜 거에서 재밌었어요.
세진이는? 이뻐서 재밌었어.
존잼, 존잼.
너는 그냥
이거 제가 한 거예요. 제가. 이건 정의가.
너무 잘했어.
아니 세진이는 사장님이 해준 거고.
이거는 사장님이 해주신 거고, 울산점 사장님이 해주신 거고, 전 옆에서 웃기만 했어요.
세진아. 아, 울산점 사장님 너무 잘 그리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이제 우리 저 됐고요. 이제 정이 거 볼게요.
저희 거 볼게요.
저도 근데 스타일이
와, 너무 예뻐. 정이랑 너무 잘 어울려. <laughs> 정이 이 와중에 V. 안 쳐다봐? <laughs> 안 보이는 데서? 아, 근데 정이랑 잘 어울린다, 그림이. 색감 때문에 그런가? 귀여워. 여기는 어디라고요?
아트카페 이게.
<laughs> 우리는 쪼기 갈 거예요. 우리 정이 많이 먹어. 이거 끓는데? 아, 아, 니네도 닮은 것 같다. <laughs> 좋아?
언니는 안 닮은 거 같아? 우와.
감사합니다. 오, 연기가 엄청나네. 그거는 것 같아. 왜 저온에 드라이 아이스 그거.
드라이 아이스.
맛이야. 니네 리액션 너무 똑같은 거 아니야? 맛있어? 준비 다 했어요. <laughs> 정이 찍는 거 좋아하잖아. 내가 보내줄게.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어때요? 배가 안 고프신 분? <laughs> 너무 저희 맛있어? 많이 먹어. <laughs> 아까보다 세진이 앞머리 타. 맛있겠다. <laughs> 리액션 아주 좋네요. 한 입에 먹어. <laughs> 한 입에? 나 너 뻥튀기 먹는 거 봤어. 한 입. 맛있어, 맛있어. <laughs> 진짜 먹었어. <laughs> 어때?
아, <laughs> 바이. 신호. 빨간색 초록이. 재밌었죠? 네. <laughs> 너무 웃겨.
신호등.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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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진짜. 아니, 이거 뭐야?
어머니 꽃이에요.
어머니, 아버지,
아이고, 진짜 못 살겠다.
어머니, 아버지 사오십시오.
엄마, 엄마 잠옷 입었어.
저희 챙긴 거 챙겨야죠.
엄마 잠옷 입고 이게 뭐 하는 거니?
나가겠습니다. 어버이상 최고 부모님구 이번 일생 자, 어버이날 시상식입니다. 상장 이름 어버이상 최고 부문 이번 일생 꿈이 건물주인 부부에게 귀하께서는 자랑스러운 부모님으로서 평생 자식을 위해 헌신하였으며 따스하고 깊은 사랑을 몸소 행하여 주셨기에 저희의 사랑과 정성을 모아 이 상장과 상금을 수여하며 존경하며 사랑합니다. 우리가 꿈꾸며 살 수 있게 정신적 지주가 되어주신 엄마 아빠께 이렇게 사진 사모가 엄마 아빠는 아무것도 안 주시는데 자기 혼자만.
꽃이 안 보이는데?
이거는 아빠를 위한 버전으로 다시 바뀌었습니다. 짜라짜란 짠.
짠.
짜라짜라짜란. 이거 4칸짜리인데 4칸 다 붙여지고 세 개로.
심지어 상품권.
출근길이 험난해.
너무 웃겨.